이지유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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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유, 숨 쉬어? 오오오오. 오오오. <laughs> 지유야, 숨 쉬냐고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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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아니. 아니. 아. 두둔. 어? 쪽쪽이를 뱉었다. 어? 응? 응?
ATM기도 있고 사진관도 있고 아니면 어쨌든 ATM기도 있고 아니 바로 가?
<laughs> 이지유, 어이? 안 자냐? 어? 어이? 어이? 어. 쪼꼬미 자식. 이 쪼꼬미 자식. 에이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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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아이고.
음. 그러면은 아빠가 따뜻하게 해오면 먹을 거야? 따뜻하게 해서 타주면 먹을 거야? 아빠가 따뜻하게 분유 다시 타오면은 지우 먹을 거야? 대화 중에 어디 보노? 엄마 본다. 엄마 아파하는 거 보고 있다. 네 대화 중에 아빠 봐야지. 대화 중에는 상대방 눈을 보는 거야, 이지우. 이지우.
에? 에?
대화 중에는 상대방 눈을 보는 거라니까. 응? 응. 음. 그랬어? 지우 그랬어? 응?
어, 할 말이 많아.
어이, 손 힘세다.
응? 지유.
그랬어?
진짜 말하는 것 같네.
이유 시민이다. 오케이. 역시 먹고 바로 자면 괜찮네. 뭘 웃어?
<laughs> 이지유.
뭘 웃어?
아, 귀여워 지금.
5.768. 어제는 5.6이었지?
봐야 돼.
5.658이었거든.
이지유, 위에서 보는 세상이 어떠냐? 응?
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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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는데. 아, 귀여워. <laughs>
먼지 있었는데.
먼지 있었다고?
응. 먹어라.
이지우 침 흘렸다! <laughs> 괜찮아, 지우야.
니 침은 깨끗하다. 성수다, 성수.
맞아. 지우 침은 깨끗해요.
손 이쪽으로도 해.
아.
이렇게.
응?
너 볼로 닦아라, 침.
<laughs> 아, 아, 버둥버둥 띠.
도와줄까, 아빠가? 도와주세요 해야지. 이 손을 여기 놓고, 그렇지.
버둥버둥 띠.
얼굴도 절로 한번 돌리고, 얼굴도 이렇게 놓고, 이렇게, 그렇지.
아니, 왜 이렇게 용 쓰는 거야? <laughs> 지우야.
휴식 시간.
뿅, 뿅.
휴식 시간.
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. 아, 힘들어. <laughs> 에어컨을 쳐다본다니까? 아, 힘들어. 아.
곧 2차전 갑니다, 이지우 씨.